네, 장문독해 41번, 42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기부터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41번 제목입니다. 1번 방법, 좋은 영화 배우가 되는 방법. 2번 갈등, 좋은 스토리에 대한 핵심. 3번 무엇이 유발시키는가 갈등을 사람들 사이에. 4번 모든 사람은 될 수 있다. 누군가의 슈퍼 영웅이. 5번 차이점을 만들어라. 당신 스스로를 변화시킴으로써. 42번 빈칸 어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disturb 해서 방해하다. 2번 simplify 하면 간소화하다. 3번 restore 하면 회복하다. 회복하다, 회복시키다. 4번 promote 촉진하다, 촉진시키다, 승진하다. 5번 represent 대표하다. 자, 그러면 올라가서 우리 본문으로 한번 제목과 빈칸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위로 쭉 올라가서 첫 번째 문단의 내용을 보니까 imagine 하고 Jaws 어떤 영화 이름이 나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 예시가 들어가는 내용으로 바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제문으로 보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 밑으로 내려가서 두 번째 문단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단을 읽어보니까 주제문이 될 만한 힌트들이 나와 있네요. 자, 두 번째 줄에 뭐가 있어요? But 보이고 또 뭐가 있어요? 두 줄 더 내려오면 so 있고요. 또 더 내려와서 밑부분에 보니까 thus 해서 요약 결론의 연결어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걸리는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나 왜 이것은 이러한 경우인가 하고 지금 Q&A까지 나오고 있네요. 그런데 이 질문이 질문만 가지고는 부족하니까 이 윗문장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등은요, 추진력입니다. 좋은 이야기에. 갈등이 없이는 이야기도 없습니다. 좋은 이야기를 위해서는 갈등이 반드시 필수가 됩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이제 Q&A의 answer 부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에 대한 대답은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에 있어요. 자, 갈등을 원하는 건 사람들의 본성이다 라고 나와 있고요. So 부분 읽어볼게요. 자, 조화가 방해가 되자마자 우리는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무엇이든지 합니다. 자, 조화가 방해가 되면 우리가 이걸 회복하려고 지금 한다는 이야기였어요. 그럼 마지막 이제 빈칸 부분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야기는 세팅이 되어집니다. 이제 활동 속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활기를 띠게 된다라는 표현이었어요. 자, 이야기가 뭐에 의해서 활기를 띠냐면 변화에 의해서 활기를 띠게 됩니다. 무슨 변화인지 꾸며져 들어가죠. 조화의 감각을 빈칸하는 변화에 이야기가 활기를 띱니다. 자, 여러분 먼저 우리 41번 가서 답 찾아볼까요? 아까 갈등이 있어야지만 좋은 이야기가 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이 부분 그대로 나온 거 몇 번 있어요? 네, 2번이죠. 갈등이란 좋은 이야기의 핵심이다. 정답 2번 체크해 주시고요. 42번의 빈칸 문제인데 아까 여러분 뭐라고 했어요? 자, 갈등이 없이는 이야기도 없다라고 나왔죠. 그러니까 갈등을 만든다는 말은 즉 이 조화로움을 방해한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럼 빈칸으로 가서 자, 조화로움을 방해하는 변화가 바로 이야기의 활기를 띠게 한다. 그럼 조화로움을 방해한다라는 표현 들어가야겠죠? 42번에 그대로 방해하다 나왔습니다. 1번 체크해 주도록 할게요. 자, 넘어가기 전에 어휘 정리하면 여기 disturb라는 단어가 있어요. 위로 올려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요, turb의 뜻을 먼저 아셔야 해요. 얘는 turn에서 나와서 돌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기에 나왔던 disturb 쓰면 얘는 각각 따로 돌다라는 의미로 방해하다가 되었습니다. 명사형은 disturbance 해서 방해, 소동이라는 뜻이 됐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turn이 들어가면 돌다의 의미잖아요. 그래서 turn이 들어간 거 정리해보면 turning 명사로 갈림길, turnover 명사로 회전율, 마지막 turnstile 명사로 회전문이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자, turb 들어간 것들 잘 정리해 주세요.